신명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가 모세의 설교였다면 십이 장부터 이십육 장까지는 율법 모음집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십이 장에서 이어지는 또 십삼 장의 율법의 주제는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않는 것, 이것이 핵심 주제입니다. 본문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겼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어, 처벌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가차없이 죽여야 하는, 사형에 처해야 하는 세 가지 경우를 예시로 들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선지자나 꿈꾸는 자들에 관한 경우입니다. 이들은 다른 신을 섬기자고 하면서 예언도 하고요. 다른 신을 섬기자고 하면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는 그러한 선지자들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 결정적으로 이적을 베풀 능력은 있지만 진리가 없습니다. 진리가 아닌 어떠한 다른 것을 가지고 와서 눈에 현란하게 많은 것들을 보여주며 그것을 믿게 만드는 사람들, 바로 그 사람들이 선지자들이었, 이방 선지자들이었습니다. 정작 그 안에는 하나님이 없지요. 참신, 진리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외에도 세상에는 많은 놀라운 일들이 있을 수 있다. 나의 기적을 보아라. 나의 능력을 보아라 말하며 다른 신을 섬기자고 유혹합니다. 바로 그런 자들이 선지자들이었습니다. 두 번째의 경우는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나 자녀나 아내나 친구가 다른 신을 섬기도록 유혹하는 경우이죠. 진리 앞에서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가족도 우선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택함을 받고 하나님의 프로포즈를 받았던 그러한 이스라엘, 신부인 이스라엘이 신랑 되신 하나님을 배반하고 간음한다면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 간음하도록 두는 행위, 그 죄를 짓는 행위를 가만히 두는 것은 하나님으로서는 합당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이라 할지라도 엄벌을 처하겠다라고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죠. 이스라엘 민족의 관계, 이스라엘 공동체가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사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또 그들을 만드신 것에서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가족이 우선이 될 수 없습니다. 진리보다 앞서는 것이 있을 수 없지요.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래서 본문은 가족의 경우에도 조금도 긍휼히 여기지 말고 숨기지도 말고 다른 신을 섬기게 한 그들을 죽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외의 이방인들 그리고 잡족이 일어난 어떠한 사람들이 미혹을 하여 한 성읍을 미혹한다면 어떻게 되는가 하는 경우입니다. 만일에 어떠한 불량배들, 어떠한 나쁜 사람들이 그 성읍에 다른 신을 섬기자고 유혹할 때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그 유혹이 성읍에 퍼졌다면 그 사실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묻고 살펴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혹, 유혹이 성읍에 퍼져서 그 가증한 일들이 확실한 일로 정확하게 확인이 된다면 그 성읍에 살고 있는 거민들을 칼로 죽이고 그 모든 육축까지 죽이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물건은 손도 대지 말고 불살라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반역하는 죄는 이렇게 무섭게 처벌된다라는 것을 본문은 말씀하고 있죠. 이들이 지었던 죄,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겼던 이 죄에 대해서 죄목을 붙인다면, 죄명을 붙인다면 어떻게 붙여야 될까요? 자신의 부모를 임의로 바꿔버린 죄, 자신의 남편을 임의로 바꿔버린 죄, 자신의 왕을 바꾼 죄, 창조주를 인정하지 않고 무시한 죄, 은혜를 모르는 죄, 간음죄, 교만죄. 이러한 이름이 붙여지는 것처럼 자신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그 아담과 하와의 그 죄의 뿌리가 여기에 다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처럼 되고자 했던, 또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을 올려두려 했던 그 아담과 하와의 죄, 가장 큰 죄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자비가 많으셔서 죄가, 이런 죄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그 죄에 대해서 그 죄의 뿌리를 끊어낸다면, 그렇다면 하나님은 또다시 긍휼을 베푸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죄의 뿌리를 끊어낸다면 용서하시고 긍휼을 다시 베푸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죄라는 것은 죽음과 연결이 되지만 죄를 끊으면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이 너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을 대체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지어진 인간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과 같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리에 다른 것을 올려둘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라이벌이 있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라이벌을 너무나 많이 둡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너무나 많은 것을 올려두고 대체하려는 우리의 악한 본성이 있죠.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을 세상의 수많은 어떠한 종교의 신 중에 하나, 이용 가능 대상의 신으로 여기죠. 복을 주는 대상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우리의 삶 가운데 눈에 보이는 복이 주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을 결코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될 수 없는 것이죠. 신이라고 표현하는 세상의 모든 것 너무나 많, 많지 않습니까? 사실 그것은 성경이 말하기를 우상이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 우상은 죽은, 어떠한 죽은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들이 원하는 복을 줄 수도 없고 참된 복을 얻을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이십니다. 창조주, 구원자의 위치에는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낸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이 계셔야 하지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으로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 자리에는 인간이 설 수도 없고 다른 어떠한 우상, 물질, 자녀, 어떠한 모든 것도 그 자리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아무리 뛰어난 선지자여도 소용없습니다. 어떠한 이적과 기적을 일으키고 세상의 많은 것들을 갖게 된다고 할지라도 그 자리에 하나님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마귀도요, 역사하는 힘이 있죠. 마귀는 늘 우리를 괴롭힙니다. 마귀도 그러한 능력과 역사하는 힘이 있지만 하나님처럼 하나님 자리에는 오를 수 없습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사탄을 제압하시고 억누르셨죠. 사탄은 일어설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적과 기사, 어떠한 눈에 보이는 것들에 우리가 기준을 둔다면 우리는 마귀의 역사에도 충분히 현혹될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열 가지 재앙을 봤었지요. 그때 애굽에 있는 술객들과 그리고 마법사들이 이적과 기사를 베푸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도 똑같이 기사를 베풀었지요. 그러나 그것이 진리의 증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진리라고 규정할 수 있는 것, 그것은 눈에 보이는 어떠한 것들, 가족과의 관계, 이런 것들이 아니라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 이단들, 그리고 우상숭배를 하게 만드는 모든 유혹하는 것들이 진리를 찾는 싸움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삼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이것을 시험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미 진리는 무엇일까요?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이십니다. 진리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에게 라이벌, 어떠한 대체 가능한 그 무엇도 있을 수 없습니다. 이미 세상의 왕은 하나님이신데, 왕좌에 앉아 계신 분은 하나님이신데, 다른 어떠한 것들을 자꾸 하나님의 자리에 가져와서 그 왕좌에 비교해보고 재어보고 대어보는 것은 너무나 교만한 행위이죠. 하나님으로서는 너무나 가증한 행동입니다. 그것의 결과는 당연히 죽음입니다. 거룩 앞에 죄가 온다면 그 죄는 죽을 수밖에 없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리에 비춰진, 진리 앞에서 비춰진 거짓을 눈으로 보았다면, 그리고 깨달았다면 그것과 타협하는 것이 아니라 거짓을 제거하고 뿌리를 뽑아야 하는 것이죠. 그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워진 이스라엘 공동체는 당연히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와해되고 말 것입니다. 한 사람의 죄, 작은 죄를 묵인하면 온 공동체가 위험해집니다. 아담의 죄로 온 인류의 죄가 시작된 것처럼 성경은 그 죄를 유혹하는 선지자나 꿈꾸는 자를 당연히 죽여야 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입장에서는 죽인다라는 그 단어가 도덕적으로 너무나 무섭고 잔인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나 하나님께서는 지금 죽이라는 관점에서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는 관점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대체하는 뱀의 유혹을 차단하라 말씀하는 것이죠. 심지어 가족이라 할지라도 죄는 묵인될 수 없습니다. 결국 그들 모두를, 가족 모두를, 그리고 더 나아가 이스라엘 공동체를 파멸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사실은 죽이라 이 명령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요, 이스라엘을 살리고 보호하는 것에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아픈 부분을 도려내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에 조그만 암덩어리가 생겼는데 그것을 제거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점점 자라겠죠. 처음에는 작은 부분만 살짝 잘라내면 되지만 그것이 자라면 그대로 두면 온몸에 퍼져서 결국 생명을 잃고 말게 됩니다. 이 암덩어리를 수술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말씀이 필요합니다. 수술 때 말씀이라는 이 메스를 가지고 그 메스를 사용해서 집도, 즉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면 그 암덩어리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자리에 대체할 어떠한 것도, 어떠한 라이벌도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분도 하나님이시죠. 물질이 우리를 구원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힘과 권력이 우리를 구원하는 것도 아니고요. 바로왕의 권력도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는 무릎을 꿇었습니다. 애굽의 술객들이 또 세상의 수많은 우리를 유혹하는 현란한 것들이 기적과 이적을 부리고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한다고 유혹할지 몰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피조물일 뿐입니다. 이것을 인정하십니까? 우리가 이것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신앙은 출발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임재해야 할 거룩한 그 성소, 마음의 성소의 자리에 어떠한 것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혹시 하나님이 위치해야 할, 하나님이 임재하셔야 할 그 성소의 자리에 다른 어떠한 것이 들어차 있지는 않습니까? 내 안에 하나님의 라이벌로 만드는 어떠한 존재가 있는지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 유혹을 부추기는 죄의 뿌리가 있다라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으셨다면, 아셨다면 하나님 앞에 간구하십시오. 이 죄의 뿌리를 끊어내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라고 간구하십시오. 하나님의 주신 말씀의 은혜가 죄의 뿌리를 끊어내는 힘이 되게 하옵소서. 수술대의 메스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성육하신 그 주님의 은혜로 예수님처럼 우리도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아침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온 우주의 왕, 우리를 다스리는, 만물을 다스리는 그 하나님께서 작디 작은 우리의 인생에 들어오셔서 하나님 우리의 왕이 되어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린다고 기도하고 아버지 앞에 나아가는 이 아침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